주택에서 베이는 전면에 몇 개의 구조가 배치되는가에 따라서 구분됩니다. 예를 들어서 거실 하나, 방 두 개가 전면에 배치되었다면 3bay, 거실 하나, 방이 3개가 배치되었다면 4bay가 되겠습니다. 팬트리는 식료품 저장실을 말하는데 고객님들께서는 보통 수납 창고로 많이 생각하십니다. 우물 천정은 천정의 모양이 우물 정자처럼 깊게 들어간 그런 형태의 천정을 말합니다. 발코니와 베란다에 대해서 많이 참 헷갈려 하시는데요. 발코니는 건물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 발코니라고 하고요. 베란다는 아래층 건물보다 위층 건물이 작을 때 위층 건물의 1층에 발생하는 그 여유 공간을 말합니다. 발코니는 확장이 가능하고요. 베란다는 확장이 불법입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입주민 운동시설, 독서실, 관리사무소 등이 들어가 있는 공간을 말합니다. 동간거리는 사생활 보호뿐 아니라 일조권과 관련된 중요한 법적 기준입니다. 건물과 건물의 직각거리로 주택법 시행령 86조에는 0.5배 이상, 그리고 서울시 조례에는 0.8배 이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전매는 소유권 이전 등기 전에 매매하는 것을 말합니다. 투기지역, 조정대상지역, 투기과열지역 등에 따라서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인구 과밀, 지역적 개발 편중, 산업 집중 등 이런 폐해를 개선할 목적으로 사회 환경 개선을 목적으로 건설되는 지역을 말합니다. 은평 뉴타운 같은 환경 생태형, 왕십리 같은 도심형, 길음 뉴타운 같은 주거 중심 재개발형 등의 특징이 있습니다. 자연 발생적으로 성장한 도시가 아니라 처음부터 계획적 인공적으로 건설된 도시를 말합니다. 재건축은 낡은 주택을 허물고 새로운 집을 짓는 사업 형태를 말하고, 재개발은 주택은 물론 공공시설까지 정비하는 사업을 말합니다. 재건축은 민간 사업의 성격을 띠고 재개발은 공공사업의 성격을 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일조권은 태양광선을 확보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반면에 조망권은 안에서 밖을 볼 수 있는 권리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조망권보다는 일조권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건축법 제61조에 일조권에 관한 규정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역세권은 다들 아시죠? 지하철역이 아파트 가까이 있다는 뜻인데요. 요즘에는 역세권 말고도 스세권, 맥세권, 몰세권 이런 신조어 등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직주 근접은 주거하고 있는 아파트와 일을 하고 있는 사무실이 가까이에 있다는 뜻입니다. 요즘에 만들어진 따끈따끈한 신조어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수비대입니다. 수비대는 수도권 지역의 비규제 지역 내에 있는 대단지 아파트를 뜻합니다. 먼저 부린이. 부린이는 부동산을 처음 배우는 어린이라는 뜻입니다. 줍줍족. 미분양이 발생하는 지역의 아파트만 찾아다니며 미분양 물건만 계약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선당후곰. 먼저 당첨되고 나중에 고민하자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분양 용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